<laughs> 우리는 1년에 300대, 400대 막 찍어내는데, 누구 말에 따라 이 손바닥만한 작은 나라에서 생산하는 양에 10분의 1도 생산을 못하는 겁니다. 이 미묘한 나라가, 저 큰 덩치가 세계를 이끈다는 나라가. 어? 그냥 일반 대포 포탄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그때 6.25 때 공유해준 4.2인치 박격포탄 105mm인가 105mm 폭탄인가가, 103mm인가 103mm인가 이 박격폭탄이 그때 우리나라, 현재 우리나라 재고가 몇 개 있냐면 지금 대략 300만 발? 진짜 몇백만 발, 이게 보관료 감당하기도 힘들다 뭐 그래가지고 막 이런 얘기 저런 얘기 궁시렁궁시렁 얘기 많았는데 지금은 일반 155mm 가장 표준적인 대포 포탄도 없는 거예요, 이 새끼들이. 생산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생산량을 늘리고 공장 짓고 하면 시간이 몇 달이 소요될지 모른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일할 사람이 있나? 일할 사람이 있냐고, 솔직히. 엉망진창인 거야, 진짜. 응? 이 서구 열강들이 세계 어느 때보다 엉망진창. 왜 말세니까 하나님께서 이 말세, 이 시대가 바뀌고, 어? 말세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왜 지금 왜 서구 열강이 저렇게 개판되는지 아십니까? 간단해요. 저 사람들이 지금 하는 생활하는 거라든지, 이 마인드라든지, 저거 적그리스도 오면은 적그리스도 만세하고 이 적그리스도 왕국이 될 준비가 돼 있냐 이거예요. 이 서구 열강, 미국도 그렇고. 어? 안 돼 있단 말이에요. 얘네들은 적그리스도 와도 뭐 보조금 달라, 뭐 휴가 달라, 무슨 뭐 인권 타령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적그리스도가 올 때 이 유럽을 그에 맞추기 위해서, 응? 완전히 유럽을 굶기는 거예요. 완전히 모든 걸 막 다, 그러니까 막 세상에 조롱거리가 되고, 뭐, 쥐뿔 가지고도 없고, 막 그래가지고 막 시달리고 막 사람들이 막 무시하고 그러니까, 아, 분개해가지고 우리가 누군데, 우리가 누군데, 한때 세계를, 어? 등쳐먹던 놈들인데 해가지고 막 그럴 때 적그리스도 땅땅땅 내가 너희들을 구원하겠다 이렇게. 그러면 애들이 막, 나치 옛날에 히틀러 좀 정권 때처럼 히틀러 보고 만세를 부르듯이 좀 있으면 그렇게 됩니다. 유럽 여행, 미국을 포함한 전체 유럽 여행이 전부 마귀의 손아귀 들어가는 거예요. 물론 솔직히 말하니까 미국은 그때쯤 되면 존재하지도 않아요, 저 나라는. 어? 성경에 어디 미국이 나옵니까? 성경에. 설령 있던, 아니, 태평양, 어? 반대 태평양 건너는, 대서양 건너는 나라가 무슨 힘을 쓰고 어떤 역할을 하냐 이거예요? 어? 그때 자유주의가 심해가지고 항의도 제대로 할 수 없는 시대인데. 그전에 하나님께서 정신 차리라고 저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미국의 마약 문제가 어떻습니까? 예? 통제가 불가능해요, 이제는. 예? 그전까지도 심했는데 이제는 펜타닐이라는 희한한 마약이 나와가지고 중국에서 생산되는. 완전 지금 아편전쟁 청나라 말기 현상을 보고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 옛날에 미국이 아닌 거예요. 옛날에 큰 소리치던 청나라 같은 게 완전 옛날에 8개국 시절에 청나라가 아니어가지고 맨날 이 서구 유해 열강이 뭐 전쟁만 하면 개박살 나듯이 지금 아프간에서 도망치고, 어?
왜 이런 중요한 거 미국 나빠요, 미국 이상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말세가 지금 다가오고 있다. 말세가. 이제 예수님 오실 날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거예요. 그 증거를 지금 보여주고 하나씩. 언론에서 아니다, 뭐 승리하고 있다, 연전연승. 응? 뭐 경제를 제재해가지고 성공한 <laughs> 경제제재 무슨 어려운 경제제재야. 응? 아니 왜 달러니 전 세계 화폐 가치만 떨어지는데 왜 이 러시아 루블화만 20% 올랐냐고. 왜? 예? 러시아 또 왜 저러느냐? 왜 러시아가 왜 저 지경이냐? 러시아, 저보시죠. 러시아도 자 대환란 때 어떻습니까? 러시아 때. 러시아는 대환란 때니까 기고만장해서 이스라엘 침략하다 망하잖아요. 지금 성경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왜 그걸 못 보냐 이거예요. 말세인데. 왜 아직도 미국 만세, 미국이 우리를 지켜줄 거야. 이 말도 안 되는 뭐. 왜 하나님을 못 믿고 이 미국을 믿어야 된다고 헛소리하냐 이거야. 왜? 그냥 미국만 안 믿으면 다 되냐? 그게 아니게. 그게 말은 그게 아니라 왜 있는 그대로 현실을 안 말하고 우리를 지켜주고 하나님이다. 주한미군이 아니에요. 미국이 아니라고. 우리 지킨 건 하나님이라고 하니라고. 6.25 때 미국이 왜 나갔냐 이거야, 이 나라에서. 어? 미국이 정말 소련군이 쳐들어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다고? 마치 중국이 돈만 많아지면은 알아서 민주될 거란 그런 헛소리랑 똑같지. 예? 자기네들이 해봐 민주국가인데 그걸 왜 몰라? 아니 그러면 다 입만 입으면 거짓말. 입만 집어가지고 거기 속아는 거야, 바보같이. 왜 욕심에 이끌려서. 하나님 필요 없다. 미국만 있으면 된다. 이 말세, 그러니까 우리가 믿던 게 무너지고 있다 이겁니다. 두 번째 뭐냐 이거. 두 번째는 왜 하나님 말씀이 어떤 게 진짜 하나님 말씀인지를 모르냐 이겁니다. 응? 여러분, 왜 한글 킹제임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응? 왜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많은 이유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다른 책들은 대표 흠정역, 개혁성도 마찬가지고 자기들 스스로 자기가 만든 이 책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 새끼들은. 심지어 하나님 말씀이 하나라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예수님이 오셨는데, 에? 나 메시아가 아니다 이러면은 예수님 진짜 메시아입니까? 자기도 인정하지 않는데? 자기도 인정하는 걸 왜 남들이 그렇다고 떠드는 거야? 미친 거지, 그런 거예요. 자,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그래서 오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뭐야? 내가 바로 메시아라고 당당히 말씀하지 않습니까? 응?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매달렸냐 이거예요. 재판장에 갔을 때 뭐라고 그러니까 내가 그 복되신 분의 아들이야 그러니까 그렇다니까 바로 죽여야 된다 이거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 메시아 갖고 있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메시아 갖고 있는 책임인 겁니다. 때가 아직 안 돼서 그전에는 웬만하면 말 안 하는데 이제 때가 되니까 당당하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 것처럼 왜 진정 하나님의 말씀 한글 킹제임스 성경만이냐 이거예요. 왜 다른 성경 서문이라든지 이거 봐. 자기가 만든 이 책이, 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하냐고. 절대 뭐 하나님 말씀을 해주고 왜 한글 킹제임스 성경 왜 나왔을 때 사람들이 다 배척했습니까? 왜 이 세상 마귀들 새끼, 마귀들 개신교 목사들, 마귀 새끼들이 왜 대척했냐? 딱 보니까 서문이니까 하나님 말씀이라고 돼 있는 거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고 돼 있는 거야. 어? 그게 마음에 안 든다 이거야. 다른 증거는 될 수 없지만. 그러니까 아, 어떡하지? 이거 쓰면은 이상하네. 뭐 이거 쓰기 그런데 하는데 갑자기 흠정역이 이게 뭐 좀 괜찮은데 지가 지 입으로 이거 좀 괜찮은 책인데 이제를 떠니까 괜찮은 책 좋다. 아는 형제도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께서 왜 박해를 받았냐고. 어? 좋은 자기 스스로를 좋은 선생으로 소개했으면 절대 박해받을 일이 없는 거예요. 절대 무언, 어? 어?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으로 메시아로, 어? 자기를 소개하니까, 어? 성전에서 이 말씀이 이루어졌다 이러니까 막 죽이려고 덤벼들잖아요. 이게 쉽게 애매비가 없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지금까지도 애매비가 없는 거예요, 이 새끼들은. 메시아에 대한 자세를 보라고. 자, 하나님 말씀, 그래서 한글 킹제임스, 뭐, 다른 여러 가지 지금 뭐, 나 말할 것도 없이 진짜 그렇지만, 구절 하나하나를 흠정역이 막, 어? 뭐 시장 안에서, 내가 요즘 최근에 찾아가게 흠정역은 시작부터 변개된 쓰레기 성경. 왜? 지들 주장대로를 따져도 왜? 아니, 영어 성경에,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 1장 1절에, beginning이라고 돼 있습니까? In the beginning이라고 돼 있습니까? 시장에서, 시작, 응? 시작, 뭐 시작 그게 아니야. 더 그 시작이라고 해야 돼. 그 시작으로 번역했는데, 시작입니까? 그 시작입니까? 그 처음이가, 어? 그 처음이라고 번역해야 돼요. 어? 처음이든 시작이든 헷갈리는데, 어차피 변개되는 게. 그냥 시작이라고 하면 되면 그거 변개된 거고, 그들 주장대로라면, 어? the가 붙어 있으니까 그 시작이든 그 처음이든 그가 붙어야 된다고. 어? 1장 1절에 그라는 말 나와? 얘네들은 지가 말한 것도 안 지켜요. 지가 말한 것도 안 지킨다고. 어? 이런 거지 같은, 어? 이런 말도 안 앞뒤 아무나는 이런 흠정역 같은 거지 같은 개혁판이 개혁성이 이런 걸 누가 보냐 이거예요. 마귀 자식들이 보는 거예요. 마귀 자식들이. 마귀의 노예 개 돼지들이 보는 거예요, 진짜. 눈이 있으면 보라고, 눈이 있으면. 이게 진짜 개돼지들이 이 변개된 성경을 보는 거예요. 개돼지 성경 인정 안 하고.
제가 이 한글 킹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한 이유가, 어? 나는 똑똑히 기억해요. 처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어? 그걸 들었을 때 아, 웃기다 말도 안 된다 생각했지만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했냐? 읽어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냥 읽어보니까 아, 이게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네? 읽어보니까. 그래서 내가 이야기한 거예요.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떠벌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떠벌리는 새끼들 도대체 어떻게 성경에 있는 거냐, 이 새끼들은. 있긴 볼 수 있습니까? 처음부터 안 읽는 거예요. 보긴 좀 하지. 읽질 않는 거예요. 구경을 하는데. 하나님, 예수님께서 공생애, 아니, <laughs> 예수님께서 3년 사역 동안 그렇게 떠들어댔는데 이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이 왜 이 마귀 자식으로 남아있습니까?